총신신대원 다닐 때 우리 교수님인 윤정민 교수님이 본인 이 대안교에서 하던 거를 계속 수업 시간에 하셔가지고 <laughs> 우리를 성도처럼 이렇게 <laughs> 해주셨는데, 처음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엄지 딱 들고 당신은 최고, 서로 해서 당신은 최고입니다. 당신은 최고입니다. 그 손가락 두 개 펴서, 손가락 그 다음에 두 개 펴서, 두 개 승리하세요. 승리하세요. 세 개 펴서 세상에서 승리하세요. 세상에서 네 개 펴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섯 개 펴서는 하이파이브 하는 거야. 오늘도 파이팅! 오늘도, 아니 자기끼리 치면 어떡해요. 상대하고 쳐야지. 자기끼리 이렇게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네, 오늘도 파이팅! 오늘도 파이팅입니다. 네, 승리하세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라고요? 네?
VIP.
오, VIP예요. 오늘 VIP. VIP. V. 오늘 보시니까 말씀에 VIP라고 한 이유가 있는데, 예, 말씀에 근거했는데, 1절 말씀을 근거했어요. 한번 볼까요? 1절 말씀 한번 먼저 읽겠습니다. 시작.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이거 보시니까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이게 뭐예요? 특별한 존재로 여기셨다. 사랑했다. 저는 이게 VIP로 여기셨다라는 말씀으로 들리는 거예요. 왜 자기 사람들로 자기 소유로 삼으시고 끝까지 사랑해 주셨는지, 이게 VIP라는 뜻이 이 영어로 이 very important person, 그러니까는 매우 중요한 사람이다. 가장 중요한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잖아요. 그래서 약자죠. VIP입니다. 당신은 VIP입니다. 그래서 정말 정말 중요하다 강조할 때는 당신은 VVIP입니다. 아니면 VVVIP입니다. 더 하면은 욕먹죠. 좀 VVVVVIP. 근데 이제 좀 헷갈리는 게 V 때문에, 아까 승리하세요, 세상에서 승리하세요, 이 V 때문에 가끔 헷갈리고 혼동하는 게 MVP가 있어요. 그죠? VIP는 이제 최고의 고객이라서 어떤 상점이나 백화점에 가면은 VIP 특전 대우를 해주고 뭐 발레 파킹도 해주고 이러는데, 좀 헷갈리니까 어떤 사람이 딱 가가지고 자기가 이제 VIP인데 저 여기 발레 파킹 좀 해주세요. 저 MVP예요. 이런 거죠. MVP는 경기에서 승리한 사람을 얘기하는 건데, 승리하셨군요. 어떤 사람이 <laughs> 이렇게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V가 중요합니다. 승리한다. 승리, 빅토리 하지 않습니까? Victory. V는 victory 이렇게 해서 V라는데 혼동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V가 무슨 의미를 하는지 한번 살펴보기 원하는데, 2절에 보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지만 진짜 승리를 말하는 거거든요. 이 V가 헷갈릴 수도 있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아, 그래요. 헷갈리는 V인데 우리는 그 V가 헷갈리는 게 아닌 인사했던 것처럼 승리하세요가 돼야 돼요. VICTORY 이러면서 막 응원할 때 응원가가 막 들어가잖아요. 이게 우리가 V는 처음에 VIP의 V를 우리는 매우라는 뜻으로 받아들이지만 우리는 우리가 승리자로 하나님이 여기셨다. 너희는 승리해야 된다라는 VIP의 V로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세상에는 승리해야 되는데, 그리고 축복도 했지만 세상에서 지면 안 됩니다. 우리를 호시탐탐 노리는 이 원수마귀의 사탄 권세가 아주 가득하지만 예수께서 이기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는 승리하시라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했던 것처럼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 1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이 우리를 정말로 소중한 VIP로 여겨주시고 끝까지 사랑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지레 포기하고 패배자가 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근데 보면 이 예수님이 승리하셨을 때 예수님이 승리하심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때를 아셨는데, 근데 세상에서 굉장히 어려우셨어요. 예수님의 생각을 보십시오. 예수님의 이 상황을 보십시오. 세상에서 기적적인 일들을 보여주셨는데 사람들은 뭐 예수님한테 돌을 들어 치려 하고 예수님을 죽이려 하고 그리고 이후에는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을 하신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이 그 세상의 권세에 굴복하지 않고 묵묵히 걸어가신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도 그 모든 상황을 아시지만 자신의 위기가 더 급한데 제자들을 돌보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도대체 왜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행하시지만 예수님은 왜 예수님 마음대로 피하기도 하시고 숨기도 하시고 십자가도 다른 이에게 넘겨도 되는데 왜 그 모든 것을 감내하고 계실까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본받아야 된다는 것이죠. 자신의 삶과 그리고 생명까지도 하나님에게 내어 맡긴 예수님이 사실은 우리에게 참된 승리가 무엇인지를 보여주셨고 때를 아셨죠. 오늘 그 때를 이야기하잖아요. 1절에 어떤 때? 자기가 유월절에 십자가에 죽으실 때를 알았어요. 그건 하나님의 때입니다. 우리는 나의 때를 생각하고 내 생각과 내 고집을 고집하지만 그런 게 아니에요. 어려움이 있다고 내가 그것을 수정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라고 말하는 것은 예수님이 오늘 자신이 죽을 것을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뭐예요? 피하지 않아요.
피하지 않고 승리하겠다는 겁니다. 패배자의 특징은 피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어린이 주일을 보내면서 한 번 더 생각하고 말씀의 본문과 함께 우리가 고민하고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이 그거예요. 오늘 우리가 감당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뭐 어린이도 어린이 같은 마음도 있을 수 있지만 우리가 이제 자녀를 키우거나 또 아니면 다음 세대 후배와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특히 어른과 성인이라고 생각하면서 우리에게는 책임이 있다는 거죠. 피할 수 없다는 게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랬던 것처럼 다 피하고 다 도망다니면 승리할 수가 없는데 오늘 우리에게 피하지 않고 감당하고 그 의무를 감당하라는 것이 무엇인가? 국민은 국민으로서 대표도 선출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의무를 하잖아요. 납세 의무, 국방의 의무, 이런 여러 가지 의무를 감당하면서 도리와 책임을 다하고 있는데 싫다고 벗어버리면, 못 들은 척하면 그러면 그 공동체는 그렇고, 그리고 그 우리가 오늘 어린이 주일을 생각한 다음 세대는 온전히 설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사람들은요, 그럼 섬긴다고 하면 보통 아유, 여력이 되는 사람이, 힘이 있는 사람이 섬기는 거지라고 생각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오늘 보면 예수님이 가장 힘드신 분이고 가장 어렵고 난처한 분이라는 것을 봐야 돼요. 우리 주변도 보면은 정말 잘 섬기는 분들은 여력이 있어서 섬기는 분들이 아니더라고요. 그죠? 뭐가 있어요? 사명이라는 자신의 소명, 하나님의 부르심과 마음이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상황이 어렵다고 섬기지 못한다. 이거는 변명과 핑계라는 거죠. 오늘 예수님이 자신은 죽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십자가로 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우리에게 들려주는 1절의 말씀은 자신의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냥 놔도 되지 않습니까? 자신이 죽어가는데, 우리 가상칠언의 십자가의 말씀도 알지만 자신이 죽어가는데 옆에 있는 강도를 축복합니다. 낙원에 있으리라 말하고 자신을 찌른 백성들을 축복해요. 용서해달라고, 용서하고 죄를 사해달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시몬의 아들이 두 명 나오지 않습니까? 한 명은 베드로고 한 명은 가룟 유다입니다. 근데 저들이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배반하고 한 명은 예수님을 팔아버려요. 그들도 품으신다는 사랑을 오늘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은 거예요. 세상에서 우리는 배신당하고 배반당하지 않습니까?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그래요. 그런 일들이 있어요. 기도도 못하고 오늘 우리는 삶을 살다가 그냥 행동과 말이 먼저 나갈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연약한 자들을 보면서도 끝까지 사랑하셨다. 끝까지 사랑하시는데 작은 일로 낙심하고 상처받고 이러지 않죠. 이러지 않고 지나고 나면 큰일도 아닌데 이 담대하게 상대를 우리는 뭐 용납하지도 않고 포기하지 않고 막 놓아버릴 수 있지만 주님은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끝까지 사랑하신 이들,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으로는 그냥 막 포기하고 당장에 이득이 안 되는데 왜 내가 이렇게 수고해야 돼? 이렇게 판단하고 생각하고 놔버릴 수도 있는데 그걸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것이죠.
끝까지 사랑이라는 거는 뭐예요? 조건적이지 않다는 거죠. 계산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나에게 잘한 적이 없는데 내가 저 사람한테 먼저 잘해줘야 돼? 내가 먼저 손을 내밀어야 돼? 이런 게 아니라는 것은 어쩌면 사랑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이 일방적이구나, 일방적이구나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것을 볼 때 우리가 다음 세대를 그렇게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 어린애가 언제 커서 나한테 효도한다고. 그러면 우리가 자녀를 키울 수가 없습니다. 그럼 물론 그런 부모님들이 있더라고요. 너 이거 내가 사준 거 꼭 기억해라. <laughs> 내가 너한테 보험 드는 거야. <laughs> 이렇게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그게 실현 가치가 없을 수도 있어요. 진짜 막막하지 않습니까? 언제 크고 언제 장성. 요즘에는요, 취업 못하는 이 청년이 40대를 청년으로 해야 될지 50대를 청년으로 해야 될지도 몰라요. 취업도 잘 못하고 그런 게 요즘 현실인데, 결국은요, 진짜 우리에게 주신 VIP는 누군가, 왜 하나님은 우리를 VIP로 여겨주시는가에 대해서 먼저는 진짜 말씀하시는 승리한 예수님의 삶을 볼 때 특별히 조건적이지 않다라는 겁니다. 우리 어린 세대들을 볼 수 있게 원해요. 물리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우리가 저들을 버릴 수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 말씀을 보면은 그러지 못한 경우가 있는데, 이 예수님을 온전한 하나님의 아들로 바라보지 못할 때, 그리고 진짜 놀라운 건 우리의 생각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영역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실수를 했냐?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라는 게 바로 가룟 유다가 가진 생각이었어요. 하나님의 아들로도 바라보지 못하고, 그리고 내 생각으로 여겼다는 거죠. 그런데 보니까 중요하게 마귀가 작업을 했어요. 마귀는 주무시지도 않고 졸지도 않으시는 것 같아요. 미리 가룟 유다에게 작업을 했어요. 무엇을 해야 되는지 자신의 일에 열심히 내고 충성인이에요. 마귀의 열심을 따라갈 수가 없나 봐요. 어쩌면 기도하지 않으니 돌이키지 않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요. 자신이 하지 않고 가룟 유다는 이 핑계 되겠죠. 내가 한 게 아니라 마귀가 한 거라고 하겠죠. 이게 특징이에요. 불순종하며 죄를 범하는 자들의 특징이지 않습니까? 근데 유다를 보면 굉장히 열심히 있는 사람이에요. 안 그래요? 그러니까는 돈 맡은 괴도 맡았고, 그리고 되게 의로운 사람 같아요. 맞는 말, 틀린 말 안 해요. 예, 마르다 이 사건 때 나사로가 살아났을 때 향유 옥합을 부었더니 아주 똑똑한 소리 하지 않습니까? 이거 보십시오. 이 가난한 사람한테 이거 팔아서 이걸 줘야지. 예수님한테 왜 허비하느냐. 그러니까 정확하게 허비가 뭔지 소비가 뭔지 낭비가 뭔지를 깨달아 알아서 선동할 수 있는 아주 똑똑한 사람이에요.
계산적이죠. 아주 사리분별이 똑똑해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이게 본문에는 벌써라고요. 근데 외적으로는 모른다는 것을 우리가 봐요. 외적으로 똑똑한 척하고 잘난 척하고 계산이 있는 척하지만 몰라요. 겉만 봐보면. 왜요? 결정적인 순간에 사람들 본심이 드러날 때가 있더라고요. 어떤 사람 막 아이들한테 잘해 잘하다가 어떤 아이들이 인사 한번 안 했더니 저 자식 봐라 저 막 이러고 막 그런 어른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아이들을 사랑하는 것 그전에는 뭐였지? 이런 생각 좀 들기도 하고, 저도 뭐 가끔 이렇게 이 버럭버럭 이렇게 뭐 아이의 잘못을 보기도 하는데, 그럴 때 보면 아, 내가 진짜 사랑하는데 왜 그랬을까 후회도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가룟 유다가 이런 외형의 사역이 멀쩡하다고 예수님의 제자가 아닐 수 있겠구나. 그러나 예수님이 저도 끝까지 사랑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을 봐야 돼요. 가룟 유다처럼 합리적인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사리분별이 정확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이라고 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 있지 않다는 것을 봐야 돼요. 가룟 유다 예수님이 뭐라는 줄 알죠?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했다 합니다. 사리분별이나 지금 행동거지의 외향이 똑바르다고가 아니에요. 지금 예수님이 보여주기 원하는 것은 끝까지 사랑하사 돌이켜서 저가 승리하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승리자로서 저들에게 승리를 재촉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럼 VIP의 I는 나와 있는 대로 이거예요. <clears throat> I. 두 번째 I는 I, 나죠. 아, 나. 그리고 뭐예요? 어린이 주일이니까 아이들. 예. VIP의 I는 나와 어린아이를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굉장히 중요한데 어린이 주일, 오늘 특별히 어린이날이라고 했잖아요. 어린이날이기도 해요. 101년 전에 어린이날이 제정이 됐는데 당시에 어린이날이 없고 최근에 들어서 사람들이 개혁이 이제 머리가 깨우치면서 어린이들을 인격적인 대우를 해줬어요. 그럼 그전에는 뭐예요? 비인격적인 대우를 해줬어요. 왜요? 농사에서 힘도 못 쓰지, 전쟁도 못 나가지, 효도도 못하지. 나 힘들어 팔 주물러라 했는데 이거는 그냥 뭐 이쑤시개 건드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데 이런 비인격적인 개체들을 갖다가 인구수에 놓고 이 급료를 주고 먹을 거를 줄 수는 없으니까 사람 취급 안 했어요. 그러다 저들이 소중한 인격이라는 걸 깨닫고 우리 방정환 선생님께서 101년 전에 어린이날을 올해 제정하심으로 말미암아 지금까지 왔고, 어린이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우리는 지금은 다 마음에 있지만 그 전에는 비인격적인, 성경에는 어떨까요? 성경에도 비인격적인 대우를 해서 숫자로도 세지도 않았고 어린아이들을 어떻게 대우했냐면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애들은 가라 애들은 가라 이랬다니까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했다고요? 이놈들 저들이 오는 것을 내게 금하지 말라. 마가복음 10장에 보면은 노하셨다는 표현까지 합니다. 아이들을 예수님에게로 오는 것을 많은 사람들은 왜 거부했을까요? 말한 것처럼 힘이 안 되고 도움이 안 돼요.
근데 여러분, VIP가 그런 겁니다. 내게 도움이 안 돼요. 그럼 예수님이 사랑한 VIP는 뭐예요? 도움이 안 돼요. 힘이 없어요. 나예요. <laughs> 예수님한테 도움이 안 돼요. 그런데 독립된 개체로 이 비인격적인 존재를 인격적인 존재로 소중한 존재로 여겨주시고 있다는 것이 이게 굉장히 오늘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표현이라는 것이죠. 요한복음에는, 다른 복음서에 나오지 않지만 요한복음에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킬 때 이 떡 다섯 덩, 보리떡 5개, 이 물고기 2마리를 어린아이가 드렸다고 해요. 예수님이 그걸 받아서 기적을 일으켰다는 거죠. 다른 데는 어린아이 것은 이야기도 안 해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하고 있는 것이죠. 생산력도 안 되고 힘도 안 되는 이 노동력 가치도 없는 이 인간들에게 어떻게 배당을 줄 수 있겠느냐에 대해서 이건 우리의 존재, 나의 존재, 연약한 이들의 존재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다는 겁니다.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특별히 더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 것이 바로 그거예요. 예수님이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나 하시는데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지금 예수님은요, 이 어린아이를요 천국과 연관을 시켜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우리 교독문도 읽었지만 어린아이들 같아야 천국 간대요. 그러면 어떡합니까? 이미 우리는 다 늙어버렸는데. 예? 천국 글렀어요. 슬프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서 조금 힘을 내길 원합니다. 8절 그리고 14절 15절 함께 읽어봐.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본을 보여노라. 아멘. 아주 중요한 말씀인데요. 우리가 발을 씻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이게 어린아이의 특징입니다. 첫 번째 어린아이들의 특징. 의존적이다. 기억하십시오. 그러니까는 내게 능력이 없다. 어린아이들은요, 먹여주고 재워주고 입혀주고 돌봐야 자라는 존재인데 지금 예수님이 이 VIP로 여기는 이 제자를 그렇게 여겨줬다는 겁니다. 의존적 존재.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않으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는 어린아이와 같다. 동일한 거 아닙니까? 어린아이는 스스로 구원에 이를 수 없어요. 우리도 스스로 구원에 이를 수 없어요. 맞죠? 근데 여겨줘야 되는 거예요. 씻어줘야 되는 거예요. 구원을 줘야 돼요. 그래야 받아서 먹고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인간은 특징이 그래요. 스스로 살 수 없어요.
스스로 살 수 없어요. 그래서 인생에 태어나면 응애응애 하는 거예요. 죽겠다고 우는 거예요. 인생에 태어나면 밥 달라는 거죠. 내가 밥을 구할 수 없으니까. 눈도 못 뜬대요. 힘이 없어요. 동물처럼 툭툭 일어나지 않아요. 바로 그거예요. 의존적 존, 연약함과 한계를 오늘 보여주고 있어요. 어떻게 극복하냐면 이건 믿음으로라고 말을 하는 거고, 믿음은요, 주시는 자에게 다가 있는 거예요. 우리의 공로가 없는 게 믿음입니다. 주시는 분의 인도와 보호하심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존재인 것을 알고 또 본을 보였다 그랬죠. 우리에게 맡겨진 아이들에게 그것을 보여주고 행하라는 말씀인 거죠. 우리를 알고 사명을 알게 하는 것이죠. 부족함을 깨닫고 참된 믿음의 대상이신 예수님, 우리 주님을 분명하게 알고 겸손하게 우리의 삶을 내어 맡길 수 있기를 바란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이 아이들의 특징이 사실은 수용적이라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은요, 말하면 받아들여요. 받아들여요. 근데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베드로나 가룟 유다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아요? 안 받아들이겠다는 거예요. 주님이 그러면 상관이 없어지는데 이런 말하는 거예요. 상관이, 너 내가 안 씻으면 상관이 없는데 라는 말하는 거죠. 그럼 너는 상관이 있게 내가 씻어주는 걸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은요, 물론 어린아이들 다 착하고 다 순수하진 않아요. 그러나 어린아이들은요, 그래도 받아들여요. 배움을 스펀지 같아서 흡수해버립니다. 그래서 이 요즘 뭐 텔레비전 나오는 어린이 치료 프로그램을 보면은 처음에 잘못 주입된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밀어내고 다른 걸 주입하는 다른 수용의 능력을 키워주지 않습니까? 이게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이 받아들일 때 좋은 것을 줘야 되는 것이죠. 오늘 17절의 말씀에 보면요, 뭐라고 합니까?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읽은 15절의 말씀에도 그렇고 본을 보였고 행하면 복이, 그러니까는 내가 경험이 많다고 해서 가끔 오류를 범할 수 있는 것이 오늘 본문에 다 읽진 않았지만 베드로나 가룟 유다예요. 나도 해봤고요. 나도 지식이 있고 나도 뭔가를 안다고요 라고 말하는 것이 한계. 그러니까 어른들은 안 돼요. 어른 같으면 천국을 못 가요. 내가 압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은 절대 천국에 못 가요. 이래서 어린아이와 같아야 천국에 간다는 거예요. 그래요. 주님이 주셔야지만 제가 살아요 라고 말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심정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꾸짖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가난한 자들, 병든 자들을 꾸짖지 않아요. 그들은 오로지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수용적인 태도를 보이는데, 꾸짖음 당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너 뭔데? 너 어디서 왔는데? 너 출신이 뭔데? 네가 어디서 배웠냐? 이거예요. 네가 뭘 안다고.
네가 율법을 배우지도 않았는데 이 얘기는 그들은 어른들 같아서 천국에 들어갈 수 없어요. 어린이들은 들어가요. 받아주는 대로 말하면. 내 고집과 전통을 버리면, 내 생각을 버리면 들어가는 데가 천국이라는 거죠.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중요한 순간 나를 내려놔야 돼요. 우리는 바로 그런 순수함, 수용적인 태도. 말씀드린 세 번째는 말씀드린 순수함이에요. 의존적이면서 어린아이의 아이는 바로 의지하는 수용적인 것과 그리고 의존적인 것과 순수함. 물론 말씀드린 것처럼 다 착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애들이 계산하지는 않더라고. 더 먹고 싶은 본능적인 이런 건 있지만 가르치는 대로 배우고 받은 대로 줄 줄 알아서 물론 뒤에 감추지만 자기들 마음이 욕심이 있지 않고 계산이 되지 않아서 다시 꺼내서 하나씩 내주더라고. 이게 어린아이의 순수함이 아닐까 생각이 돼요. 이익과 손해, 내가 너를 줬으니 내가 다음에 하나를 더 받을 수 있을까라는 계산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우리 성인, 어른처럼 웃음 뒤에 칼을 숨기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예수님께 나가서 말씀드린 치료받은 자는요, 개라고 해도 예, 개들도 주인의 상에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라고 솔직하게 얘기하는 그 순수함을 보고 내 믿음이 크도다 칭찬받고 귀신 들린 자녀가 고침을 받는다는 거죠. 엎드리는 거예요. 그러지 못한 순수하지 못하는 계산적인 사람은 엎드린 척을 하는 가룟 유다죠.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가 아이 같은 VIP 아이는 승리자여야 되지만 아이 같은 모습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럼 뭐 하나 남았네. 뭐가 남았죠? VIP의 P. 아니, 말했네. P, 오유, 맞췄어요. 아, 맞아요. 마지막은 P예요. P는 뭘까요? 피 흘림입니다. 아, 예수님 처음부터 말했죠. 지금 내가 피 흘리러 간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진짜 소중한 존재가 된다는 것은 뭐냐면 주님의 희생 때문입니다. 우리가 VIP가 됐다는 것은 예수님의 피 흘림 없이는 될 수가 없다는 걸 꼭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의 죽으심이 아니면, 예수님의 희생이 아니면 우리는 VIP가 될 수 없어요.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피 흘려 죽으셔서 그 밀알이 죽을 때 가능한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죠. 예수님이 오늘 본문을 보면 사실 가슴이 엄청 아립니다. 배신당할 것도 알고 자신을 떠날 것도 아는데 그 제자들에게 끝까지 사랑한다는 말이 오늘 사실 우리의 심령에 메아리 쳐야 되는 거예요. 제자들을 상관 있는 자가 되게 하기 위해서, 제자들을 VIP 만들기 위해서 뭐 하시냐고요? 세족식을 하신대. 세족식. 4절에서 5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시작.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하여 <clears throat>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오늘요, <clears throat> 예수님의 겉옷은요 두 번 벗겨져요. 오늘 세족식에 씻으실 때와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요. 근데 이게 같은 겁니다.
예수님은 이미 겉옷 벗기를 작정하신 분이에요. 무슨 말씀입니까? 왕이신 분이 자신의 보좌에 그 하나님의 모든 권세를 내려 이 땅에 오셨을 때 이미 보이지 않는 겉옷을 벗으셨고, 오늘 저들의 발을 씻으실 때 겉옷을 벗으셔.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죠. 물과 피로 거듭나지 않아요. 씻어주시는 거죠. 이게 동일한 단어예요. 죄사함 말하는 겁니다. 모든 것을 벗어 내던지고 우리를 씻어주신, 죄와 더러움을 씻어주시는 예수님, 그건요 물과 피로만 가능한 거죠. 예수님이 자신의 피로 씻으시겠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뭐가 된다고요? 8절 읽었지만 한 번 더 읽어봐요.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구석구석 정말 더러운 발을 씻으시면서 이거는 너와 내가 상관이 있게 하는 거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베드로는 당장은 이해를 못했죠. 예수님과 상관이 있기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를 씻어주신다는 것은 은혜의 모습과 상징적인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상관이 없다는 말을 원어로 직역하면은 내가 너와 부분적으로 공유하지 못한다라는 말이에요. 무슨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생명을 공유해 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발을 씻으면서 내가 너에게 생명을 공유시켜 줄 거다라는 말씀을 하는 거죠. 단순히 예수님이 겸손한 모습을 보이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분명하게 내 생명을 내려놓아서 너에게 생명을 전달해 주겠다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 제자들이 너와 나와 상관이 있어질 거다라는, 결국 말씀드린 오늘 VIP라 그랬는데 VIP로 만드는 가장 중요한 건 예수님이 피 흘려 죽으신 희생으로 말미암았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피 흘려 죽으시고 우리가 씻김을 받아서 우리는 죄사함을 받는 예수님과 상관이 있는 VIP가 됐다는 거죠. 우리 존재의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죄사함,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고 해요. 피 흘림. 근데 우리는 피 흘리기도 원치 않고, 말씀드린 것처럼 내 자아 생각도 내려놓기를 힘들어하지 않아요? 근데 분명하게 15절에 본을 보이래요. 본. 본을 보이라는 말씀이 이 헬라어가 ὑποδείγμα라는 말인데, 이게 뭐냐면 본을 보이는 게 죽음의 본을 보이라 할 때 쓰는 아주 독특한 단어인데, 너희도 죽어야 된다라는 본을 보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려면 잘 죽어야 되는 거예요. 안 죽어요. 그러니까 죄가 넘쳐난 거예요. 히브리 기자가 우리한테 뭐라고 얘기하는 줄 아세요? 세상에 승리하고 싶지 않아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죄와 싸워서 피 흘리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요, 승리하려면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된다. 피 흘려야지 사해진다는 건데 그러지 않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에 슬픔과 안타까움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 우리가 이제 말씀을 마칠 텐데요. 17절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는 결론은 우리의 주님의 VIP라는 것을 기억하고 17절의 말씀이에요. 시작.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아멘. <clears throat> 굉장히 어렵고 힘든 말씀이 아니라 오늘 말씀의 끝은 복되다는 겁니다. 우리는 VIP, 우리는 승리자라고 말씀드렸죠. 우리는 어린아이 같은 존재예요. 그러나 피 흘림으로 우리는 그 생명을 공급받는 존재가 되었다는 VIP, 매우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기억해야 돼요. 복이 되는 삶, 뭐라고요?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보여주신 그 본받는 삶을 우리가 보여내야 된다는 거예요. 섬김과 헌신한다고 하잖아요. 우리는 배웠다고 어른된 자 되었잖아요. 그런데 우리 어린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겸손의 모습은 바로 이런 거예요. 뭐예요? 있는 자, 가진 자, 피 있는 자가 흘려내주는 거예요. 바로 이런 거죠. 있는 자. 신앙은 삶이에요. 삶을 살아내야 되잖아요. 주님은 그 낮아지심을 본으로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그 주님이 정말 낮아지셨나요? 아니에요. 주님은 낮아지셨지만 하나님께서 높여버리셨어요. 결코 낮아지신 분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도 그것을 기억해요. 그래서 복되다고 말하는 이유가 이거예요. 세상에서는 우리를 낮고 천하게 여길 수 있어요. 손가락질하고 마음껏 평가하고 판단할 수 있어요. 그러나 내가 낮아진다고 해서, 나만 대접한다고 해서 괜찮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높여주시고 그 사람 복이 있답니다. 믿으세요. 보상해 주시는 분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중심 잃지 말고 흔들리지 마세요. 반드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과 가까이 하고 우리의 승리의 주님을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주님 손잡고 결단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